평생 은행을 믿고 돈을 맡겼는데 남은 건 몇 푼 안 되는 이자뿐이네요. 70이 넘은 김성자 어르신은 통장을 바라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한 달에 몇 번씩 꼬박꼬박 은행에 들러 적금을 붓고 정기예금을 갈아타며 살아왔지만 돌아온 건 이자소득세로 깎인 잔고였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은행이 안전하긴 한데 너무 조용해요. 내 돈이 일하지 않는 느낌이에요. 지금 많은 시니어들이 같은 생각을 합니다. 열심히 모았고 한 푼도 허투루 쓰지 않았지만 노후 통장은 자라지 않고 제자리. 그런데 요즘 젊은 세대는 다르게 움직입니다. 은행 대신 세금을 아끼면서 돈을 불리는 계좌를 쓰고 있습니다. 바로 연금저축, IRP, 그리고 ISA입니다. 은행보다 나은 계좌가 있다고? 이 말이 처음엔 믿기지 않죠. 하지만 이 세 가지 계좌는 정부가 직접 만든 절세 삼총사입니다. 즉, 합법적으로 세금을 줄이면서 내 돈을 복리로 불릴 수 있는 통로. 은행 이자보다 훨씬 효율적으로 돈을 키우는 방법이죠. 먼저 연금저축입니다. 연금저축은 단순히 노후에 돈을 받는 계좌가 아닙니다. 지금부터 세금을 덜 내게 해주는 현재형 혜택입니다. 보통 은행 예금 이자는 15% 넘는 세금을 내야 하지만 연금저축 계좌 안에서 돈을 굴리면 그 세금을 나중으로 미룹니다. 즉, 지금 내야 할 세금을 나중에 연금으로 받을 때 내는 거죠. 그때는 세율도 훨씬 낮습니다. 이른바 과세 이연, 세금을 뒤로 미루는 마법 같은 장치입니다. 예를 들어 일반 통장에서는 이자를 받을 때마다 세금이 빠져나가지만 연금저축에서는 그 세금이 그대로 남아 돈이 다시 불어납니다. 작은 차이처럼 보이지만 10년, 20년, 30년이 지나면 복리의 힘으로 수천만 원이 차이납니다. 서울 도봉구의 오순자 어르신은 50대 초반에 처음 연금저축을 열었습니다. 처음엔 그냥 세액 공제 때문에 열었어요. 연말정산 때 조금이라도 돌려받고 싶어서요. 그런데 15년이 지난 지금 그녀의 계좌는 은행 적금의 2배로 불어났습니다. 처음엔 별 차이 없는 줄 알았는데 세금이 안 빠지니까 그게 눈덩이처럼 불어나더라고요. 그녀는 이제 연금저축으로 노후 생활비를 마련한 사람의 상징이 됐습니다.
두 번째는 IRP, 개인형 퇴직연금입니다. 직장 다닐 때 퇴직금을 받아 그냥 통장에 두면 세금을 내야 하지만 IRP에 넣으면 그 세금을 나중으로 미루고 복리로 불릴 수 있습니다. 게다가 연말정산에서 세액공제도 받습니다. 즉, 지금도 좋고 나중도 좋은 계좌입니다. IRP는 회사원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퇴직자, 자영업자, 심지어 전업주부도 가입 가능합니다. 다만 이 계좌의 장점은 꾸준함에 있습니다. 1년에 900만 원까지 세액 공제 혜택이 주어지기 때문에 매달 조금씩만 넣어도 노후를 대비할 수 있습니다. 부산에서 은퇴한 68살 김용호 씨는 한때 내 나이에 무슨 연금이냐며 웃었습니다. 하지만 주변 친구들이 IRP 세액 공제를 받는 걸 보고 그도 늦게나마 계좌를 열었습니다. 연말에 세금 돌려받을 때 그 기분이 말도 못해요. 내가 낸 세금이 다시 돌아오는 느낌이랄까? 그는 지금도 매달 30만 원씩 꾸준히 넣고 있습니다. 그 돈은 이제 단순한 저축이 아니라 세금을 절약하며 자산을 키우는 통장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은 ISA입니다. ISA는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로 말이 어렵지만 원리는 간단합니다. 내가 주식, 펀드, 예금 등 여러 금융상품을 한 계좌 안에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세금 혜택이 큽니다. 이익이 나도 200만 원까지는 세금을 내지 않고 그 이상은 기존보다 훨씬 낮은 세율로 계산됩니다. 또한 ISA는 자유롭게 인출이 가능해서 갑자기 돈이 필요할 때도 부담이 없습니다. 연금저축이나 IRP보다 훨씬 유연하죠. 그래서 많은 시니어들이 ISA를 생활형 절세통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전의 71살 박정희 어르신은 ISA 계좌로 매달 금 ETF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옛날엔 금반지로 모았는데 이젠 클릭 한 번이면 금을 사요. 세금도 덜 내고 시장 가격에 바로 반영되니까 훨씬 편하죠. 그녀의 말에는 나도 시대를 따라간다는 자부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세 가지를 함께 쓰면 시너지가 생깁니다. 연금저축은 장기 복리의 기반을 만들고 IRP는 세액 공제로 실질소득을 늘려주며 ISA는 언제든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게 돕습니다. 즉, 세 계좌가 서로의 단점을 보완해 은행보다 똑똑한 재테크 구조를 완성합니다. 이제 시니어 세대의 재테크 방식도 변하고 있습니다.
은행이 제일 안전하다는 믿음은 여전하지만 이제는 내 돈이 얼마나 효율적으로 일하느냐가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한때 단순히 이자를 기다리던 세대가 이젠 스스로 세금을 절약하고 복리를 키우는 시대가 된 겁니다. 지금까지는 세금 아끼는 절세 삼총사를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계좌들을 어떻게 굴리느냐에 따라 당신의 노후 자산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세금을 아끼는 데 그치지만 누군가는 그 돈으로 매달 연금을 받는 구조를 만듭니다. 그 차이를 만드는 비밀, 바로 그 이야기를 다음 시간에 전해드리겠습니다. 같은 연금 계좌를 가지고 있는데 왜 내 돈은 그대로인데 저 사람은 매달 연금을 받죠? 많은 분들이 이런 의문을 가집니다. 연금저축, IRP, ISA 똑같은 계좌를 가지고 있어도 그걸 어떻게 굴리느냐에 따라 노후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누군가는 세금만 아끼고 끝나지만 누군가는 그 계좌로 평생 월급을 만듭니다. 그 차이는 도대체 어디서 생기는 걸까요? 이 세 가지 계좌는 단순한 저축이 아니라 내 돈이 일하는 시스템을 만드는 도구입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계좌를 은행 적금처럼 쓰고 있다는 겁니다. 즉, 돈을 넣어두기만 하고 불리지 않죠. 이걸 바꾸는 순간 당신의 노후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연금저축이나 IRP, ISA는 투자형 계좌입니다. 즉, 계좌 안에서 내가 어떤 상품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이자율이 달라지고 복리의 속도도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단순히 예금에 넣어두면 1년에 겨우 몇 퍼센트의 이자만 받지만 그 돈을 ETF나 펀드로 나누면 장기적으로는 두세 배 이상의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은행이 주는 이자는 내 돈이 쉬는 시간이지만 투자형 계좌는 내 돈이 일하는 시간을 만들어줍니다. 서울 강서구에 사는 김상우 어르신은 퇴직 후 IRP 계좌를 열었습니다. 처음엔 그냥 은행 말대로 예금 상품에 넣어두었죠. 1년이 지나도 이자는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친구가 말했습니다. IRP 안에 주식형 ETF 넣어봐. 나도 처음엔 무서웠는데 지금은 매달 배당이 나와. 그 말을 듣고 김 어르신은 용기를 냈습니다. 처음엔 10만 원씩, 나중엔 30만 원씩 ETF를 샀습니다. 3년이 지난 지금 계좌는 예전보다 20% 이상 늘었고 매달 배당금으로 커피값이 나옵니다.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내 돈이 나보다 더 부지런해요. 이 세 계좌는 따로 쓰는 게 아니라 순서대로 연결하는 구조입니다. 연금저축으로 세금을 줄이고 IRP로 퇴직금과 절세 혜택을 이어받으며 ISA로 언제든 필요한 현금을 확보하는 겁니다. 이렇게 세 계좌가 연결되면 한쪽에서는 세금을 아끼고 다른 한쪽에서는 복리로 돈을 불리며 또 다른 쪽에서는 유연하게 돈을 쓸 수 있습니다. 이걸 전문가들은 절세형 복리 구조라고 부릅니다. 인천에 사는 박정혜 어르신은 은행 이자만 바라보다가 ISA 계좌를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ISA 안에서 금 ETF와 채권 ETF를 조금씩 사보기 시작했죠. 은행처럼 안전한데 수익률은 훨씬 좋더라고요. 그녀는 이제 매달 나오는 배당으로 생활비 일부를 충당합니다. 내가 젊었을 땐 이런 게 없었어요. 지금은 내가 직접 내 노후를 설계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요. 이 계좌들의 가장 큰 비밀은 시간입니다. 은행은 달리 가지만 연금 계좌는 복리로 굴러갑니다. 세금을 미루는 동안 그만큼 더 많은 돈이 내 계좌 안에서 일하게 됩니다. 지금은 작게 느껴지지만 5년, 10년, 20년이 지나면 그 차이는 상상 이상입니다. 조금 늦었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복리는 늦게 시작해도 꾸준함을 이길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이제는 시니어 세대도 배워야 합니다. 나는 늦었어. 투자는 위험해. 이런 말 대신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이제라도 내 돈이 일하게 해야지. 연금저축, IRP, ISA 이 세 가지는 노후의 안전망이 아닙니다. 활동적인 자산의 무대입니다. 당신이 조금만 배워서 활용하기 시작하면 돈은 나이를 먹지 않습니다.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연금저축은 장기 복리의 뿌리, IRP는 세금 혜택과 안정성, ISA는 자유로운 활용성과 유연성. 이 세 가지를 조합하면 노후의 불안은 줄고 생활의 자율성은 늘어납니다. 이건 부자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매달 10만 원씩이라도 시작하면 그 돈이 언젠가 당신의 두 번째 월급이 되어 돌아올 겁니다. 지금 당신의 통장 안에서는 돈이 일하고 있나요? 아니면 잠자고 있나요? 오늘 이야기처럼 작은 변화가 당신의 노후를 완전히 바꿀 수도 있습니다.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이 영상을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성장하는 노후를 만들어가요. 그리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나는 어떤 계좌를 쓰고 있는지, 앞으로 어떻게 바꾸고 싶은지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시니어에게 용기를 줄 겁니다.